저희는 지금 킹크랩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징그러워. 이제 집에서 손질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커요. 이거 집게발. 손질을 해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 중입니다. 음, 다리가 진짜 커요. 네, 저희가 다리부터 우선 뜯어볼게요. 오! 오. 오! 살이 꽉 찼어. 어, 맛있는 냄새나. 이게 더 크다, 다리. 우선 반쪽만 뜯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뜯어야 되나? 아하. 네. 이제 손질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네, 열어보도록 하겠, 아, 딱, 모르겠어요. 우선 열어볼게요. 어.
우와.
와. 이렇게 보는 건 처음이라.
이거는 볶음밥을 해 먹겠습니다.
네.
살에 찍어 먹어도 맛있죠? 내장에.
네. 살이 엄청 꽉 찼나요?
네.
어머니 어떤가요, 맛이?
너무 맛있습니다.
오. 이게 한 삼 점 사오 킬로그램 돼서 엄청 넉넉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대박입니다.
많이 드세요. 다리를 내가 한번 잘라볼게.
아니, 놔두고 먹어, 일단.
아유, 먹으라니까.
알겠다니까?
부담스러워.
와.
우와.
이게 확실히 잘 삶아져서 살이 쏙쏙 빠지네.
응.
좋구만. 설마? 아, 안 나왔다.
왜냐면 여기를 좀 공간을 확보해야 됐을 것 같아.
아, 내야 됐어? 음.
와, 더운다.
음, 바로 짜진 거야. 들고, 네, 더웠어.
아, 이렇게 사간 사람 막 있어?
있지. 아니, 우리 맨날 매장에서만 먹어봤잖아.
우리 첫날에 봤을 때보다 줄었더라, 킹크랩이.
음.
와, 와, 대박 사건.
여기 보세요.
너, 너 먹어, 앉아서.
너 먹어, 나 진짜 그거 오버 아니고.
아니, 이거 사진 한 번만 찍어줘. 오! <gasps> 봐봐. 여기 봐보세요, 이렇게.
어, 너,
아니, 이거 봐봐. 대박이다. 어, 이거 엄마 우선 먼저 와.
엄마, 엄마. 앉아서 먹어.
응.
먹으라니까는.
알겠어. 어. 우와. 뻥 떨어지네.
응.
우와.
아니, 엄마 먹어.
응.
나도 여기 봐봐.
먹어봐, 그러니까. 다리.
진짜 확실히 다르다.
와,
왜 다들 큰 거를 먹는지 알겠구만.
미쳤다.
간도 간간하냐.
음, 자, 찍어서.
음, 잘 됐다. 많이들 먹어.
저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음,
와. 맛있어?
음,
오.
먹어, 먹어.
음.
이거 뱃살도 먹구만. 밥 비빌 때.
음, 밥 비빌 때.
밥이 없는데요. 저희 엄마가 지금 손질해 주시고 계십니다.
엄마 손.
엄청 진짜 탱글탱글해요.
탱탱볼 튕겨나가.
뭐 그렇게까지. 근데 확실히 집에선 처음 먹는데 이렇게 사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엄마, 아유.
매장에서는 약간 저희 엄마가 맛있게 두, 드시고 계십니다.
이거 묻어갔어.
오, 오, 맛있을 것 같아. 마지막은 항상 볶음밥이죠. 저희 희지 언니가 해줬어요. 한번 떠봐주실래요? 오, 와우. 맛있겠다.